출출해서 주문한 요거는 닭목살인데요. 이렇게 맛있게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서 간단하게 돌려서 먹으려고 합니다. 왼쪽은 처음 주문해보는 간장맛, 옆에는 매콤한 맛입니다. 요거 한번 드시면은 요 매력에 푹 빠지실 거예요. 맛있게 잘 구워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간장 맛이 처음, 처음 먹는 건데 봉투에서 이렇게 뜯어서 담으면서 맡아보니까 어, 냄새가 괜찮군요. 요거 매콤한 닭목살 맛있게 해서 오랜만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발, 무뼈 닭발하고 통닭발하고 오랜만에 같이 주문드렸어요. 세일해 주셔가지고 네, 착한 가격에 그렇게 주문해봤습니다. 잘 먹겠습니다.